천상계 구간에서 유행하는 탈론 날먹 운영법을 가져와 봤네. 이 덱은 지금처럼 고연포 인피각이 나올 때만 봐주는 것이 좋다네. 첫 증강은 탈론 피업하라고 천상의 축복을 먹도록 하지. 천상의 축복을 먹고 고연포까지 만들어주니 탈론이 자기 아이템이라고 척척 나와주는구먼. 탈론한테 아이템을 넘겨주고 중요한 부분으로 넘어가야겠구먼. 지금부터가 중요하다네. 6렙을 친 후 탈론 이성까지 빠르게 찾아주는 것이 딱 핵심이라네. 이것만 붙어줘도 순방 끝이라네. 탈론이 개시발려나 좀 나와좀. 이것만 하면 이제 게임이 끝났다네. 이제 천천히 50킵 하며 배치만 보고 탈론 삼성작을 다 마친다면 이렇게 2등을 한다네. 날먹덱으로 1등 할 생각을 하면 안 되지. 재밌게 봤다면 구독 부탁하네.